자, 이번에는 알고 있으면 좋을 필수 꿀팁들에 대해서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제 일 tier map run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아마 일 tier run을 할 때 가장 귀찮은 게 상인한테 가서 지도를 사는 게 가장 귀찮을 겁니다. 이때는 이제 상인한테 가서 하나씩 구매를 하게 되면 상당히 오래 걸리는데 하나씩 구매를 하지 마시고 이렇게 자신이 사고 싶은 카드에 마우스로 올린 다음에 우클릭을 하고 바로 이에스씨 키를 누르면 또다시 바로 살 수 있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우클릭과 이에스씨 키를 연타를 하면 빠르게 맵을 살 수 있다는 말이 되죠. 그래서 카드를 찍고 구매를 누르지 마시고 빠르게 우클릭과 이에스씨 키를 이용해서 지도를 사시면 좀 더 스트레스 없이 카드를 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는 아직까지 이거를 잘 활용하지 않는 분들이 있으신데 I키를 누르시면 이제 밑에 쪽 메뉴에 즐겨찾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거는 다른 게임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잠그기 기능과 똑같은데 이 즐겨찾기를 누르면은 이제 룬이라든지 아니면 아이템 같은 것들을 즐겨찾기에 넣고 결정을 누르면 즐겨찾기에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즐겨찾기가 적용된 아이템들이나 룬들은 분해라든지 아니면 합성 같은 곳에서 재료로 사용되지가 않고 계속해서 가방에 있더라도 잠궈진 상태로 가지고 있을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이게 즐겨찾기라고 되어 있는 이유는 즐겨찾기가 된 아이템들을 보관함에 넣었을 때 가장 앞쪽에 위치하기 때문에 잠그기라고 하지 않고 즐겨찾기라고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즐겨찾기를 해제할 때는 이 즐겨찾기 메뉴에 들어간 다음에 왼쪽에 있는 즐겨찾기 해제를 눌러서 아이템을 다시 등록시킨 다음 결정을 누르게 되면 즐겨찾기를 해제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즐겨찾기 기능이 중요한 게 저tier 때는 상관이 없지만 고tier 지도를 돌 때는 이렇게 받는 물리피해 반사라든지 아니면 마나 소모 감폭 같은 굉장히 상대하기 힘든 옵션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그때는 이제 가방에 피해 전환 룬이라든지 아니면 해당 지도에서 잘 사용할 수 있는 무기나 방어구 같은 최적화된 아이템을 가지고 있다가 수합용으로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아직까지 카오스 던전을 들어가게 됐을 때 상태 이상 유발을 하라는 옵션을 만나게 되면 어떤 스킬을 써서 그 횟수를 채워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아직 있는 것 같습니다. 그때는 자기가 사용하는 빌드 중에 상태 이상을 유발할 수 있는 어떤 스킬이 있지 않다면 상점으로 가서 독구슬을 하나 산 다음에 룬 퀘스트에 넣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독구슬 같은 경우에는 중독 확률이 굉장히 높고 독구슬을 세 발을 쏘기 때문에 중독 수치를 쌓기가 굉장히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독구슬을 사용하면서 여기다가 신속한 시전 같은 거를 하나 연결해서 쓰신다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상태 이상 미션을 완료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 tier run을 하고 있다든지 아니면 다른 작업을 하고 있는 동안 이제 석상 레벨에 신경을 쓰지 못해서 오 tier나 육 tier 아니면 그 이상의 마법이나 희귀등급 카드가 굉장히 많이 쌓여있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보통은 카오스 석상 레벨을 가장 높은 수치로 높여서 가지고 있는 카드를 넣고 도는 게 일반적이지만 빌드를 바꿨다든지 아니면 아이템 세팅이 좋지 않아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카드 중에 가장 높은 티어를 쉽게 돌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때는 석상 레벨을 최고로 높여서 카드를 돌기보다는 구십 레벨이나 팔십오 렙째 아이템을 먹을 게 아니라면 석상 레벨을 최대한 낮춰서 빠르게 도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신의 카오스 석상이 십오 레벨인데 육 티어 희귀지도가 많이 쌓여있다면 석상을 십 레벨까지 낮춘 다음에 아이템을 이동속도 세팅으로 해서 빠르게 돈다면 가지고 있는 카드를 소모하는데 시간을 많이 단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석상의 경험치는 석상의 레벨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카드의 티어로 결정되기 때문에 단순히 석상 경험치가 목적이라면 시간을 절약할 수 있게 석상 레벨을 최대한 낮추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차피 캐릭터 레벨은 깎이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오를 수가 있고 많은 재료를 얻을 수 있는 일 티어 런을 한 번이라도 더 할 수 있다면 쌓여있는 카드도 털고 시간도 많이 단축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몇 가지 중요한 팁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이제는 다들 석상 레벨도 높아져서 고tier 지도와 일 티어 런을 병행하고 있는 만큼 편의 기능들을 잘 활용해서 쾌적하게 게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